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팔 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삼복더위가 이제 막, 어, 그 한더위를 향해서 막 달려가고 있는, 멈춤 없이 막 돌진하고 있는 그런 계절인데, 이런 계절에도 건강할 수 있어 감사하고, 어, 제가 이렇게 묵상 영상을 찍은 게 벌써 삼백 회가 넘었더라고요. 어, 지속적으로 날마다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어 감사하고, 우리 라마나의 선교회가 작은 교회와 젊은 세대 사역자들의 비밀 언덕과 플랫폼이 되기 위해서 작지만 그 몸짓을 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서 있을 수 있음에 감사한 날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참으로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고, 오늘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일 절로 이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진리와 자리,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 오늘은 이런 고백을 좀 나누면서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작은 교회와 젊은 세대 사역자들에게 오늘도 화이팅이라고. 어, 사실 뭐 코로나 사 단계로 인해서 이 안에서 모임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좀 힘내라고 하고 싶은데 교회가 정말 손발이 묶여 있는 상황이라 저분들에게 정말 힘내라고 우리가 응원한다고 또 조금이라도 버팀목이 되어드리고 싶은데 할 수 있는 역할이 없어서 참 안타까웠고 그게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어제 저녁에는 그게 너무 가슴이 아파서 울기도 했는데 어떻게 해야 좋을지, 어떻게 하는 게 우리 라마나유시 주님이 원하시는 자리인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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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화이팅이라는 말을 좀 먼저 전해드리면서 오늘 묵상을 시작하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일 절 말씀 먼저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오늘 이 말씀 속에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총독 앞에 섭니다. 이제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그 산헤드린 공의회를 불법적으로 운영을 해서 예수님에게 제목, 사형의 제목을 가지고, 아마도 총독이 이걸 물은 이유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어, 이 예수가 자칭 그렇게 말했다, 반역이다, 뭐 이러면서 아마 제목을 걸어서 올렸기 때문에 총독이 이것을 물었을 것입니다.
아, 그때 예수님께서는 오늘 네 말이 옳도다. 네 말대로 내가 유대인의 왕이다. 이렇게 시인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얼마나 심각한 질문이며 대답인지 예수님이 몰라서 이렇게 대답하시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 위험한 자리에 서셔서 이 말을 하면 자기가 사형수로 갈 수 있음도 모르지 않고 너무 잘 알지만, 그러나 담담하게 아버지가 자신에게 맡겨준 사명을 향해서 그저 당당하게 가고 있는 이런 모습. 그래서 오늘 여기 있는, 어, 그림처럼, 이, 이 그림처럼, 어, 정말 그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자기에게 준 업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듯 예수님께서 그 사명을 향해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내시는 이 모습이 오늘 아침에 첫 번째로 제 마음에 큰 울림을 줍니다. 이제 이렇게 재판이 시작되어서 빌라도가 또 묻습니다. 뭐라고 묻습니까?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나눠볼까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고발을 하는 거죠. 유대인의 왕이라고 저렇게 말하니까 사형에 해당하다고, 저가 이런 죄를 졌고 저런 죄를 졌고 막 고발을 마구 하는데, 예수님께서 이런 고발장 앞에서 아무 대답도 하지 아니하시는 모습, 대답을 하지 않아요. 정작 유대인의 왕이냐, 그 위험한 질문에는 대답하셨던, 내 말이 옳도다 말씀하셨던 주님이 이 변론을 해야 되잖아요. 내가 그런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저건 잘못입니다. 어, 저건 내가 이래서 이런 겁니다. 뭔가 변론을 하셔야 되는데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여기에 빌라도가 너무 이상한 거죠. 그래 빌라도가 이렇게 너무 이상해서 묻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왜 너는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느냐. 네 입장을 얘기해라. 어, 내가 총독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단 한마디도 거기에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여기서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온갖 거짓 음모를 꾸며가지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그런 수많은 거짓이 막 난무하는데 예수님은 거기에서 한마디도 하지 않으신다.
이십칠 장 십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총독이 깜짝 놀라는 거죠. 재판 많이 해봤잖아요. 별의별 사람들을 다 겪어봤잖아요. 그런데 자기 위험한 자리에서는 대답하고 자기 유리한 자리에서는 대답하지 않는 이 엉뚱한 사람을 만나면서 총독이 너무 놀라는 거죠. 저는 이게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해요. 자기 유리한 자리에서는 자기 유리함을 내려놓고 자기 불리한 자리에서는 그 불리함 속에도 진리를 강력하게 외치는 이게 교회고 이게 성도의 삶이 아니겠어요? 이게 예수를 따르는 제자의 삶이 아니겠어요? 자기 유리한 것만 쏙쏙 곶감 빼먹듯이 빼먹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정말 진리를 지켜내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고 내놓으시는 이런 예수님의 모습, 이게 교회인 거죠. 이게 진리인 거죠. 이게 오늘 예수의 제자들이 살아내야 될 구체적인 삶인 거죠. 이런 모습을 보면서 빌라도는 알게 되는 거예요. 뭘 알아요? 오늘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팔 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예수님께서 오늘 죄가 있어 붙잡힌 게 아니라 저들이 예수님을, 이 예수님이 너무 훌륭한 분이라 저들이 시기해서 예수를 넘겨주었구나. 빌라도도 제삼자도 알게 되더라는 거죠. 진리의 삶은 세상이 알게 돼 있습니다. 왜 세상이 진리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진리를 쫓지 아니하고 엉뚱한 것을 붙잡으려고 달려가고 있기 때문 아닌가요? 그런 거죠. 오늘 이십칠 장 십구 절에서 이런 말씀이 나와요. 참 재미난 말씀인데요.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여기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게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라는 단어가 먼저예요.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다는 건 공무잖아요. 아내가 공무하는 자리 재판석에 앉은 남편에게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내가 너무너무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꿈이 그 꿈에 그에게 보여주신 게 너무 선명하고 너무너무 놀라워가지고 재판석에 있는 그 총독 자기 남편한테 사람을 보내서 이 말을 전하는 거예요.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말라. 하나님이 빌라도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빌라도의 가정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에 진리를 모든 사람이 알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죠. 빌라도는 아예 너는 나쁜 놈, 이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은혜는 모두에게 이렇게 놀랍게 증거되고 있는 거죠. 이 빌라도가 이걸 안 거죠. 이런 은혜를 통해서 아, 내가 이 사람을 정말 어, 저들의 요구대로 주면 안 되겠구나. 이걸 빌라도가 알아냈어요. 알아챈 거죠. 십칠 절에 이제 자기 나름대로 대안을 만들죠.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이 바라바라고 하는 사람을 성경은 매우 유명한 사람이었다. 아주 악명 높은 사람이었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 악명 높은 바라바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둘을 비교하면서 누구를 놓아줄까? 빌라도는 생각했죠. 아무리 저들이 시기하고 그래도 바라바보다는 예수를 선택하리라. 이런 거죠. 그런데 이 예측은 달랐어요. 장로들과 대제사장들이 사람들을 막 압력을 가하고 돈을 주고 하면서 예수를 부르짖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하는 거예요. 저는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요때가 빌라도에게 주신 기회였다. 빌라도에게 허락한 하나님의 은혜였다. 무엇을 지킬 건가? 총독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될 건가? 진리를 지켜내는 사람이 될 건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총독의 자리가 진리를 지켜내는 일을 할 것인가? 아니면 총독의 자리에서 더 높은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진리를 억압하는 자리에 설 건가? 이 기회가 빌라도에게 주어진 기회입니다. 무엇을 지킬 것인가?
오늘 우리는 우리의 자리에서 무엇을 지키는 사람인가요? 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진리를 밀쳐내고 진리를 외면하고 진리를 억압하는 자리인가요? 아니면 내 자리가 진리를 수호하고 진리를 증진시키고 진리를 통해서 세상에 자유를 주는 자리로 오늘의 자리를 선용하고 있는가? 우리는 이 질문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빌라도에게 주었던 이 기회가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주고 있음을 알면서 오늘 우리는 빌라도를, 그 빌라도의 그 안타까움을 많이 알고 있는데 나는 오늘이라는 시간 빌라도가 되고 있는지 아닌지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압박감이라는 문제를 이 빌라도를 생각하면서 생각하게 되는 거죠. 분명히 알았어요. 눈치챘어요. 유대인들의 시기로 말미암은 사람이지 정치적으로 이가 왕이 되려고 오신 분이 아니다. 이분은 정말 소중한 분이다라는 걸 빌라도가 알았어요. 그리고 아내를 통해서 이분을 해하면 안 된다는 것도 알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외치는 압박감. 당신 그러면 로마 황제 앞에 반역자가 된다고. 당신 그러면 더 이상 총독의 자리를 지켜낼 수 없다고. 그 자리를 가지고 압박하는 그 사람들의 압박 앞에 정말 빌라도는 머리를 싸맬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이라는 시간 우리는 이런 압박감 속에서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이 자리가 진리를 수호하는 자리가 되게 할 거냐, 돈을 수호하는 자리가 되게 할 거냐. 이 압박감이 오늘 우리에게도 존재하는 빌라도의 고민은 바로 오늘 우리 자신의 고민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순간에 빌라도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 가보니까 이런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빌라도는 결국 예수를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넘겨주는 자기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진리이신 예수를 못 박아버리는 이런 선택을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자리에 다가오는 여러 압박감, 재정의 압박감이 있습니다. 사람의 압박감이 있습니다. 마치 이것 잘못하면 내가 이 자리에서 떨어질 것만 같아서 오늘 이 땅의 통치자가 예수라고 고백하면서도 정작 눈에 보이는 압박감 앞에서 그렇게 자신의 자리를 자기 스스로 지켜내려고 하다가 빌라도가 되고 마는 이들이 너무도 많은 때에 오늘 저에게도 이 질문이 심각하게 다가옵니다.
재정적인 압박감이 몰려옵니다. 점차로 통장의 잔고가 떨어지고 이제 언제까지 우리가 여기를 유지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두려움도 몰려옵니다. 이런 때에 과연 나는 이 자리를 지켜내는 사람이 될 건가, 아니면 이 자리가 진실로 주님이 맡겨주신 젊은 세대 사역자들과 작은 교회의 비빌 언덕이 되는 자리로서 선용할 것인가, 이것을 선택해야 하는 기로에 오늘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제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적용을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삶에 다가오는 압박감 앞에서도 진리를 지키기 위한 자리와 기회로 오늘을 선용하자. 오늘이라는 시간이 진리를 지키는 자리로서 선용되어질 수 있도록 어떤 압박감 앞에서도 이것을 견뎌내자고 오늘 이런 적용의 자리를 가져봅니다. 아울러서 이런 적용을 가지고 구체적인 미션으로 오늘 저는 이렇게 미션을 정하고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 재정적인 압박이 밀려오는 지금 재정을 염려하지 않고 라마나윳의 자리가 작은 교회와 젊은 세대 사역자들의 버팀목이 되도록 어떻게 하면 버팀목이 될까를 기도하고 어떻게 하면 버팀목이 될까에 주님의 음성에 순종해가는 삶으로 오늘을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날로 살아가 보자고, 오늘 이 미션으로 정말 염려를 내려놓고 기도하며 버팀목의 자리를 찾아내는 하루로 오늘을 선용해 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삶의 자리에 계십니까? 오늘 여러분들은 지킬 게 너무 많아서 그 자리를 지켜내느라고 대제사장처럼 예수님을 시기로 넘겨주고 돈을 주고 사람을 사서 예수 죽일 궁리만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닙니까? 변호사를 사고 여러 사람들을 그 여론을 만들어서 자신의 의견을 관철시키려고 그렇게 살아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오늘, 오늘도 영혼을 구원하고 영혼을 살려내기 위해서 이 땅이 진리로 자유케 되기를 소망하며 진리를 붙들고 진리를 지켜내는 자리로 오늘의 자리와 오늘의 시간을 선용하며 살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 두 가지의 갈림길에 오늘 서 계십니다. 오늘 이 갈림길에서 세상의 압박감을 이겨내고 예수 따라가는 예수의 거룩한 제자들이 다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